우리가 살아갈 때 불편함을 느끼는 것 중에 하나는 음, 단순히 피해를 입었거나 어려운 일을 당했기 때문에 불편함을 느끼는 것 같지는 않습니다. 다른 사람들과 비교했을 때 다른 사람들은 다 괜찮은데 내가 피해를 당했을 때 불편함을 느끼는 것이 아닌가 하는 생각을 가져봅니다. 어, 기다리는 것 괜찮습니다. 그런데 남들은 다 기다리지 않는데 나 혼자 기다리는 것은 힘이 들죠. 어, 내가 손해를 입는 것 괜찮습니다. 근데 남들은 그렇지 않은데 나 혼자 손해 입는 것, 그것은 불편하죠. 어, 운전하다가 경찰한테 뭐 딱지를 뗄 일이 있다고 쳐봅시다. 내가 잘못한 것임에도 불구하고 남들은 다 걸리지 않았는데 내가 걸리면 불편한 법이지 않습니까? 이처럼 우리는요, 어, 남들과 비교했을 때 이게 부당하다고 생각하는 경우들이 있는 거죠. 내가 혼자 당하는 어려움일 때 그러한 것입니다. 오늘 본문을 보시면 모두가 당하는 그런 어려운 상황을 마치 피해가는 듯해 보이는 지파를 소개해주고 있는데요. 레위 지파입니다. 이 지파의 모습을 보면은 뭔가 그러한 모습들이 보이고 있거든요. 사십칠 절부터의 말씀 보시면은 이렇게 설명하죠. 그러나 레위인은 그들의 조상의 지파대로 그 계수에 들지 아니하였으니 이는 여호와께서 모세에게 말씀하여 이르시되 너는 레위 지파만은 계수하지 말며 그들을 이스라엘 자손 계수 중에 넣지 말고. 레위인들은 인구를 계수하는데 포함되지 않는다 표현합니다. 사실 레위 지파는 나중에 세기는 하거든요. 그러니까 여기서 세지 않는다는 의미는 무슨 의미냐 하면은 우리가 전에 살펴보았듯이 전쟁에 나갈 만한 자를 계수한 데서 제외된다는 겁니다. 무슨 말입니까? 모두가 다 가담하는 그런 위험한 전쟁에 레위 지파만은 포함되지 않는다라고 밝혀주고 있는 것이죠. 모든 지파가 다 가담하는 전쟁이라는 것은 여러분 무슨 의미일까요? 그 전쟁이 그만큼 위험하고 힘들다는 겁니다. 그런데 거기서 열외된 지파, 바로 레위 지파라는 거죠. 여러분 이 일에 대해서 어떻게 생각하십니까? 어째서 레위 지파만은 그 위험한 전쟁 가운데에서 혼자 열외되는가? 다른 이스라엘 지파들은 이 일에 대해서 부당하거나 불편함을 느끼진 않았겠는가? 여러분 우리도 그럴 때가 있죠. 우리도 어떤 일에 있어서 혼자 열외된다면은 이게 굉장히 불편하게 다가오지 않습니까? 그런데 그 이유는 어떻게 된 것인가? 오십 절에서 밝혀주고 있는데요. 그들에게 증거의 성막과 그 모든 기구와 그 모든 부속품을 관리하게 하라. 다시 말해서 성막을 관리하는 일 때문에 그 일에서 열외된다고 밝혀줍니다. 그런데 이렇게만 들어도 사실 별로 시원하지는 않습니다. 성막 관리 일 힘든 건 알겠다. 그런데 그게 전쟁만큼 그게 힘든 일인가?
이 성막을 관리하는 방식을 보시면 우리가 좀 더 자세히 알 수 있는데요. 오십일 절 말씀 보실까요? 성막을 운반할 때에는 레위인이 그것을 걷고 성막을 세울 때에는 레위인이 그것을 세울 것이요. 성막을 운반하면서 이것을 걷었다가 세우는 일을 지금 한다고 밝혀주고 있습니다. 뿐만 아니라 어떻게 합니까? 오십이 절부터의 말씀 보시면은 이스라엘 자손은 막사를 치되 그 진영별로 각각 그 진영과 군기 곁에 칠 것이나 레위인은 증거의 성막 사방에 진을 쳐서, 성막 주변에 가까운 곳에 진을 친다고 설명하고 있죠. 그러면서 무슨 일을 하겠습니까? 오십삼 절 뒷부분 보시면 뭐라 되어 있죠? 레위인은 증거의 성막에 대한 책임을 지킬지니라. 그 성막에 대한 책임을 진다 표현하고 있는 겁니다. 여러분, 여기서 책임을 진다는 의미는 무엇이냐 하면은요, 경계한다, 지킨다는 의미가 있습니다. 그러니까 감시하고 깨어서 철저하게 살피는 그런 일을 한다는 의미인데요. 왜 그러한가 하면은 오십삼 절 중, 중간에 뭐라 되어 있습니까? 이스라엘 자손의 회중에게 진노가 임하지 않게 할 것이라. 여러분, 무슨 말일까요? 이스라엘 자손의 회중에게 진노가 임하지 않게 한다는 것. 지금 이 레위 지파는요, 성막 주변에 가까운 곳에 진을 쳐서 어떤 일을 하는 거죠? 다른 이스라엘 지파들이 그 성막 가까이 할 수 없도록 경계하고 지키는 일을 하는 겁니다. 좀 더 자세히 보시면은 오십일 절 뒷부분에 뭐라 되어 있습니까? 성막을 운반할 때에도 어떤 표현을 하고 있죠? 뒷부분에 외인이 가까이 오면 죽일지며. 여기서는 번역이 죽일지며라 되어 있어서 레위인이 죽이는 것처럼 되어 있는데 그렇지 않습니다. 수동적인 표현입니다. 원래는요. 그러니까 죽임을 당한다는 의미입니다. 그것을 지키는 일을 레위인이 하는 겁니다. 그럼 무슨 의미일까요? 전쟁만 위험한 것이 아니라 성막도 그만큼 위험하다는 거죠. 이 위험한 일에 수종든 일을 레위인들이 하고 있다는 겁니다. 왜 위험한 걸까요? 하나님을 지금 위험한 존재로 취급하고 있다는 겁니다. 어째서 하나님이 함께 하시는 게 위험한 것인가? 우리는 아까 찬양했듯이 주님과 함께 길 가는 것이 즐거운 일 아닌가 라고 노래했는데요. 오늘 본문은요, 하나님과 함께하는 것이 위험한 일이라고 설명합니다. 그래서 그 하나님께 가까이 할 수 없도록 지키는 존재가 필요하다. 그 일을 레위인이 하는 것이다. 레위 지파가 하는 것이다 라고 밝혀주고 있습니다.
여러분, 하나님과 함께하는 것이 왜 위험한 것인가? 오늘 성막을 어떤 식으로 본문은 수식하고 있는지를 여러분 살펴보시기 바랍니다. 오십 절 말씀 보시면 성막을 그냥 성막이 아니에요. 증거의 성막이라고 표현하죠. 그리고요, 오십삼 절 말씀 보시면 뭐라 되어 있죠? 레위인은 증거의 성막 사방에 진을 쳐서. 뒷부분에도요, 레위인은 증거의 성막에 대한 책임을 지킬지니라. 증거의 성막이라는 의미가 무엇일까요? 그 성막은 왜 증거의 성막이 되는 것일까요? 성막이 성막될 수 있는 것은요, 하나님의 법궤가 있기 때문입니다. 법궤라는 것은요, 어떤 역할을 하고 있는 것인가? 하나님께서 그 법궤에 앉으시고 다스리시고 통치한다는 의미가 있습니다. 왕이 앉는 의자, 그것이 바로 법궤인 것이죠. 그런데 그것이 왜 법궤인가? 어떤 법이 담겨 있죠? 하나님께서 새겨주신 두 돌판이 있는 그러한 증거의 궤입니다. 그러한 법궤입니다. 그래서 법궤라고 표현한 것이고요. 그 증거의 두 돌판은 왜 증거의 두 돌판일까요? 하나님과 이스라엘과 약속을 했다는 의미에서의 증거판입니다. 그래서 두 돌판인 이유가 뭘까요? 고대 근동에서는 어떻게 하죠? 언약을 하면은 쌍방간에 가지고 있는 계약서가 있어야 되죠. 그래서 두 돌판인 겁니다. 그것을 보관하는 장소가 바로 법궤이다. 그러니까 그 법궤를 보관한다는 것은요, 하나님과 이스라엘과 관계를 맺은 언약 관계에 있는 특별한 그런 관계라는 것을 설명한다는 의미죠. 거기 하나님께서 오시는 것이고, 그 법궤를 가리고 있는 그룹, 날개 사이에 하나님께서 앉으셔서 이들을 통치하고 다스리신다는 겁니다. 하나님께서 그들과 특별한 관계에 있다는 것을 여러분 주목해 보시기 바랍니다. 여러분, 이 법궤는요, 이스라엘과 함께하기 때문에 특별한 거죠. 왜냐, 언약 관계에 있으니까요. 그런데요, 이 법궤가 하나님께서 함께하시기 때문에 굉장히 위험합니다. 하나님은요, 거룩한 분이시죠. 반면에 사람들은 어떻습니까? 죄인입니다. 죄가 있기 때문에 거룩한 하나님과 관계 맺는다는 것이 만만치 않은 일입니다. 죄인된 우리와 거룩한 하나님이 함께 있다는 것 자체가 굉장히 불편하고 어려운 일이라는 거죠. 죽음을 담보로 삼을 만큼 말이죠. 실제로 이 법궤를 블레셋과의 전투에서 나중에 빼앗긴 일이 생기는데요. 그게 블레셋에 가서 어떤 일을 발생합니까? 법궤가 돌고 돌죠. 왜 돌고 돕니까? 법궤가 있으니까 이상한 일들이 벌어지거든요. 하나님과 함께한다는 것이 굉장히 어려운 일이라는 것을 밝혀주는 대목입니다. 그래서 사무엘상 육 장을 보시면은 나중에 벧세메스 사람들이 그 법궤 뚜껑을 열었다가 죽임을 당하는 일들을 보여주죠. 그래서 그 법궤를 다시금 <laughs> 돌려줍니다.
그 법궤가 있으면은 이스라엘은 승리한다는 증표로 가지고 있는 그 놀라운 그런 특별한 것, 것인데, 그것이 블레셋에서는 그렇게 사람들을 죽이고 괴롭게 만드는 그런 도구가 되고 있다는 거죠. 이스라엘에게는 어떨까요? 특별한 관계에 있다 할지라도 이것 또한 만만치 않은 일입니다. 이 법궤를 나중에 다윗이 가지고 오려고 하죠. 그러다가 웃사라는 사람이 그 법궤를 함부로 손댔다가 죽임을 당합니다. 그것도 법궤를 함부로 손댄 것도 사실은 송아지 뒤에 얹었다가 이게 흔들리니까 넘어지려는 것을 손으로 붙잡으려고 하다가 죽은 거거든요. 얼마나 위험합니까? 여러분, 거룩하신 하나님이 우리와 함께한다는 것은요, 굉장히 위험한 일이라는 것을 여러분 놓쳐서는 안 됩니다. 전쟁만 위험한 것이 아니라 하나님과 함께하는 것도 그만큼 위험한 일입니다. 그런데 왜 우리는요, 이 법궤와 함께하는 것을, 하나님과 함께하는 것을 왜 즐거운 일로 여기는 것일까요? 요한복음 일 장 십사 절 말씀 보시면은 우리가 잘 아는 말씀이죠. 말씀이 육신이 되어 우리 가운데 거하셨다. 그 영광을 보니 아버지의 독생자의 영광이다. 은혜와 진리가 충만하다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거기서 말씀이 육신이 되었다라는 그 의미를요, 원문을 자세히 살펴보면은 장막을 쳤다고 해석할 수가 있습니다. 오늘 본문과 대입해 본다면 조금 더 분명해지죠. 예수님께서 이 땅 가운데 오시는 것이 성막으로 이스라엘 진에 그 성막이 진을 치는 것처럼, 자리하는 것처럼 그렇게 임재하는 것으로 표현하고 있는 것입니다. 예수님께서 우리와 함께 계신다는 거죠. 그런데 예수님이 함께하는 것은 우리는 위험한 일로 여기지 않습니다. 왜일까요? 그분께서 우리와 동일한 육신을 취하시고 영혼을 취하시고 이 땅 가운데 오신 것이기 때문이죠. 그리고 그분께서 우리의 죄를 대신해서 죽으십니다. 죄인의 그 죄의 문제를 해결하심으로써 어떻게 하시죠? 하나님과 우리 사이의 관계를 어떻게 하십니까? 화목해 하시는 겁니다. 이것을 밝혀주는 말씀이 히브리서 십 장 십구 절 이십 절에 나와 있는데요. 그러므로 형제들아, 우리가 예수의 피를 힘입어 성소에 들어갈 담력을 얻었나니 그 길은 우리를 위하여 휘장 가운데로 열어놓으신 새로운 살 길이요 휘장은 곧 그의 육체니라. 여러분, 왜 담력이라고 표현할까요? 위험한 일이기 때문에 담력이라고 표현합니다. 그러나 그 담력을 얻었다고 말하죠. 예수님께서 우리를 위해서 죽으심으로써 우리 가운데 주님께로 나아갈 새로운 살 길, 죽일, 죽을 길이 아닙니다. 살 길을 여셨다고 말씀하십니다. 여러분, 그래서요, 하나님과 함께한 일이 우리가 아까 찬양했듯이 이제는 단순히 위험한 일이 아니라 즐거운 일이 될 수 있다고 밝혀주고 있는 겁니다.
에덴 동산 때를 생각해 보시기 바랍니다. 하나님께서 동산 가운데 거니셨다라고 표현하죠. 아담은요, 하와는요, 하나님과 함께하는 그런 놀라운 특권과 기쁨과 행복을 누렸을 것입니다. 죄가 들어온 이후로 함께할 수가 없죠. 주님께서 아담을 에덴에서 추방하신 이유가 무엇입니까? 그 위험한 분과 죄인이 함께할 수는 없는 노릇이거든요. 왜요? 죽음과 같은 괴로운 현상을 동반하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래서 우리는 죄의 결과로 죽게 된 것입니다. 죄의 결과로 죽게 되었다는 것은 거룩하신 하나님과 함께할 수 없을 만한 죄인이라는 뜻이죠. 하나님과 함께하면 죽을 수밖에 없으니까요. 여러분, 이 원리를 잘 기억하시기 바랍니다. 이 원리를 기억하신다면 오늘 본문에서 레위인이 받았던 이 특별한 역할에 대해서 우리는 다시 한번 생각해 볼 수가 있습니다. 하나님과 함께한다는 것이 사실은 위험한 일이었지. 우리가 잊고 있었지. 우리는 단순히 즐거운 일로 취급해버렸지만은 사실은 그게 만만치 않은 일이었지. 담력이 필요한 일이었지 라고 다시 한번 상기해야 됩니다. 그렇게 되면 우리가 어떤 일에 대한 마음이 생기게 될까요? 예수 그리스도의 그 죽으심에 대한 감사가 다시금 우리 가운데 회복되는 것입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이게 정말 위험한 일이었는데, 주님과 함께한다는 것이 만만치 않은 일이었는데 우리는 즐거운 일을 여기게 된 것이 어떻게 된 일입니까? 예수님께서 우리 가운데 주님과 함께하는 그 기쁨을 허락하시려고, 하나님을 아버지라 부르시는 특권을 허락하시려고 주님께서 당하신 죄의 모든 짐을 짊어지시고 죽으신 그 놀라운 사건이었군요 하면서 우리가 감사의 반응으로 주님 앞에 나아갈 수가 있게 되는 것입니다. 여러분, 오늘 말씀을 통해서 이 하나님과 함께하는 가치를요 회복하시기 바랍니다. 원래 우리는요 죽어야 될 존재입니다. 위험한 하나님이십니다. 그러나 우리는 담력을 얻었고요, 즐거워하는 일이 되었습니다요. 예수님의 이 죽으심 때문에 회복하게 된 가치라는 것을 명심하는 오늘의 말씀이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참 좋으신 하나님 감사드립니다. 주님, 우리는 세상을 살아가는 것이 위험하다고 여기는 사람들입니다. 그러나 주님, 사실 세상을 살아가는 것이 위험한 것이 아니라 하나님과 함께하는 것이 훨씬 위험한 일이라는 것을 우리가 다시 한번 되새겨봅니다. 그것은 우리가 죄를 가진 존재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우리는 어둠 가운데 있는 존재였지만, 빛이신 그분 앞에 숨는 존재였지만, 그러나 주님께서 우리의 죄 문제를 해결해 주심으로써 예수님의 성육신과 우리의 죄를 해결하신 그 십자가 때문에 이제는 더 이상 공포가 아니요 기쁨과 즐거움과 행복의 동행이 되었다는 것을 우리가 새삼스럽게 깨닫습니다. 하나님, 우리와 함께 하시는 그 가치를 우리가 잊지 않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시고, 오늘 기도할 때에 그 거룩하신 하나님을 아버지라 부를 수 있는 특권을 마음껏 누리는 오늘의 기도 시간이 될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감사드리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했습니다. 아멘.